안녕하세요. 낚시하는 석현이 아빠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낚시를 왔는데요. 제가 오늘 들어온 방갈로는 개인 방갈로 75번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이제 오후 1시가 좀 넘었는데요. 2시부터 이벤트 게임을 한다고 합니다. 자, 저도 채비 준비해 가지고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채비 다 했습니다. 제가 오늘 사용할 채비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오늘 사용할 원줄은 2.5호 줄이고요. 그리고 바늘구슬, 유동찌 홀더, 찌 멈춤봉, 그 다음에 수중찌는 1호입니다. 막대찌는 비자립 1호, 목줄은 2.5호고요. 감성돔 바늘 5호 바늘 사용했습니다. 자, 이제 미끼 끼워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끼는 산새우. 우와! <laughs> 또 빠졌다. <laughs> 자, 처음에는 새우 하나 받쳐주는 거예요. <laughs> 물속에다. 자, 먹기 편하게 자, 이 가위로 머리 내장에 있는 껍질을 살짝 벗겨줄게요. 살짝 잘라주는 거예요. 자, 잘라줬습니다. 자, 첫 캐스팅. <clears throat> 자, 한 마리만 하자. 별 기대는 안 하는데요. 제가 오늘 1등을 한다면 기부를 하겠습니다. 입질을 받을 수 있게 계속 움직여줘야 돼요. 가만히 계시면은 입질이 안 옵니다. 지금 반대편에서 지금 계속 입질이 들어오고 있어요. 아, 나도 잡고 싶다. <laughs>
자리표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고기를 잡으신 조사님께서는 큰 소리로 히트라고 외쳐주셔야 심판진이 움직입니다. 그리고 금일 가족 방갈로 1번에 계신 쫄바지를 입고 계신 조사님은 1등을 하시게 된다면 전 상품을 기부한다고 합니다. 가족 방갈로 1번의 쫄바지 입으신 조사님은 1등을 하시게 되면 전 상품을 기부를 하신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꼭 1등 하시기 바랍니다.
히트!
봤어?
히트!
봤어?
석현 아버님 히트!
네. 아니.
그죠?
예, 해주세요.
네, 상관없어요.
예, 다 해줬어요.
네, 그러니까 내가 석현 아빠 히트. 어쩐지 어디서 많이 뵌 분 같은데? 뵌 분이 아니구나, 어디서.
아따, 이거 힘쓰네. 아, 참돔, 참돔.
참돔, 참.
오, 크다, 크다, 크다.
사이즈 좋아.
이거 뭐야?
이 정도 크다. 크다.
어씨.
이제 병만 노리시면 되겠네. 그래서 허세 부리는 거죠. 형 없으면 쓸데 없는 거.
아니 무슨 허세야, 허세게. 아씨.
크네.
오! 와, 씨. 아, 이게 병어인가?
이거 있는 거 아니야, 사장님?
와.
저쪽이랑 사이즈가 거의 비슷비슷하네.
나 한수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씨. 와, 씨. 병어 한 마리인가요?
네, 병어 한 마리입니다.
자, 참돔을 잡았으니까, 자, 병어 한 마리 남았습니다. 지금 수심 4m에서 왔는데요. 1m만 더 올려서 3m에서 병어를 공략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오전에 와서 보니까 병어 사이즈가 작아요. 그래서 거기에 맞게 새우를 제일 작은 거를 끼우겠습니다. 자, 병어 한 마리만 와라. 병어는 거의 떠서 움직이기 때문에 수심 4m에서 1m 정도 올렸습니다. 이제 제가 공략하는 수심층은 3m가 되겠죠.
아, 씨. 아, 아깝다. 와, 씨. 아. 아, 씨, 입질 왔는데 확실히 병어인데 들어간 속도가 엄청 빠르더라고. 병어인데. 아. 자, 다시. 자, 산새우 배깨기. <clears throat> 자, 지금 전방 30m에서 입질이 왔는데 빠졌어요. 자, 다시 그 자리로 캐스팅 하겠습니다. 자, 한 마리만 와라. <clears throat> 75번에서 그 중거리 캐스팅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다들 앞치기 하시는데 지금 제가 전방 30m 정도 캐스팅하고 있거든요. 거기서 지금 입질이 들어왔어요. 이렇게 입질이 또 들어올 것 같습니다. 자, 열심히 고패질 해주고요. 너무 입질이 들어와가지고 너무 흥분했나봐요. 조금 더 기다렸다가 챔질을 했어야 했는데 너무 빨리 했어요. 딱 입질이 올 것 같은 딱 그 지점에서 입질이 딱 와버리니까 흥분이 되더라고요. 이번에 입질 오면 잘 달래가지고 챔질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회가 끝났습니다. 좀 쉬었다가 이따 해 떨어질 때 그때 뵙겠습니다. 지금 이제 많이 어두워졌는데요. 개인 방갈로 75번에서 개인 방갈로 70번대로 자리를 이동을 했습니다. 현재 시간은 밤 8시인데요. 채비를 바꿨습니다. 70번하고 71번 사이에 어집이 있는데요. 어집을 공략을 하려고 합니다. 채비 한번 보겠습니다. 바늘구슬, 그 다음에 전자 구멍찌 1호, 밑에 구슬 하나 꼈고요. 마찬가지로 스토퍼를 이용해서 수중찌를 고정했고요. 그리고 목줄은 똑같이 2.5호, 바늘은 감성돔 바늘 5호. 자, 이렇게 했고요. 수심은 5m권에 맞춰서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어집이 딱 저 위치야. 입질 온다.
그래. 이거 한번 집어줘야 돼.
네? 나?
아, 내거 입질하는 거 아니야?
여기 입질은
이거 볼 때 어때? 저 입질 아니야?
금방금방 하다 저기 찌가
아까 가야 되는 안
여기가 중요해.
아, 근데
지금 한 마리 올 것 같아요. 지금 구멍찌가 잠방잠방 하는데 한 마리 올 것 같습니다. 자, 올 것 같아요. 지금 찌가 한 마리 올 것 같은데. 찌가 잠방잠방해서 채비를 걷어봤는데요. 여기 보시다시피 새우 머리 내장 있죠? 내장을 파먹었습니다. 지금 구멍찌로 하고 있는데도 어심 파악이 안 돼요. 자, 내장만 파먹었습니다. 그리고 한 마리, 아유, 한 마리 손질해서 소주 한잔 먹겠습니다. 11시 방류가 끝났습니다. 그 시간에 맞춰가지고요. 저도 지금 참돔 한 마리를 회를 떴는데요. 저 밤낚시 하면 또 회에다 또 소주 한 잔 아니겠습니까? 자, 요거 회 먹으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이 낚시터에 오면은 밤에 이거를 꼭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항상 낮에만 먹었는데, 자, 밤에는 자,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 오늘 낚시하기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지금 하늘에 달빛도 없습니다. 자, 하늘에 달빛이 없어요. 낚시하기에 딱 좋은 날씨입니다. 지금 바람도 없고요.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laughs> 영상은 길게 못 찍을 것 같아요. 지금 낮에도 영상 찍고 하다 보니까 배터리가 없습니다, 지금. 자, 한잔 하십시오. 그리고 제가 회사 일이 바빠가지고 낚시를 잘 못 다녔어요. 그래서 오늘도 좀 시간을 만들어서 좀 나와 봤는데 앞으로 한 달 정도는 영상을 또 못 찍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laughs> 좀 석현이하고 같이 좀 놀러 다니고 좀 그래야 할 것 같아요. 이제 가정에 좀 충실할까 합니다. 좀 이해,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한 달 뒤에 또 열심히 한번 낚시를 다니겠습니다. 배터리가 언제 꺼질지 몰라서요. 여기서 오늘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새벽까지 할 거고요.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면 느긋하게 좀 즐기면서 낚시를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